벤투 감독 재계약 가능할까? 안녕하세요. 알고 보면 쓸모있는 세상의 잡다한 지식 알쓸세잡입니다. 브라질과 대한민국의 월드컵 경기가 사 대 일로 마무리되며 아쉽게도 대한민국의 발걸음은 십육 강 끝이 나게 되었는데요. 대한민국 대표팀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십육 강 종료와 함께 아쉬운 소식도 들려오고 있는데요. 바로 벤투 감독의 재계약 여부에 대한 소식입니다. 십육 강을 끝으로 벤투 감독은 한국 축구와 결별을 선언하게 되었는데요. 여기에는 숨겨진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축구협회의 협상 제시안 때문인데요. 대한축구협회는 이번 월드컵 전 벤투 감독의 재계약을 하기 위한 협상을 제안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협상 내용에 상당히 문제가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대한축구협회에서는 벤투 감독을 두고 일, 삼 년 계약을 제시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내년에 열릴 카타르 아시안컵을 염두에 두고 협상을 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일, 삼 계약은 카타르 아시안컵의 결과를 보고 다음 월드컵 감독 여부를 결정하려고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만큼 대한축구협회에서는 벤투 감독을 믿지 못했다는 것으로도 보이는데요. 벤투 감독은 이 같은 사안을 미리 알고서 십육 강전에 진출하기 전에 미리 재계약을 거부한 것으로 보입니다. 벤투 감독은 사 년 사 개월 동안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을 지휘하면서 자신만의 소신을 굳힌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벤투 감독의 빌드업 축구는 사 년 동안 국가대표팀의 소위 말하는 뻥축구 체질을 바꿔준 감독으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벤투 감독은 현재 우리나라 축구 팬들에게 벤버지라는 이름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나라 축구 실력을 끌어올려준 감독으로 평가되어 재계약 여부에 대한 논의도 계속해서 이루어졌는데요. 대한축구협회의 잘못된 판단으로 벤투 감독을 놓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대한축구협회는 다음 감독으로 김학범, 최용수 등을 차기 감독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이 역시 축구 팬들에게 야유를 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벤투 감독이 벤버지라 불리는 이유는 또 하나 있는데요. 감독으로 선임된 이후 다음 세대를 위해 모든 경기와 훈련 내용들을 영상으로 만들어 청소년 팀에게 제공할 수 있도록 준비해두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벤투 감독은 우리나라 축구를 위해 노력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인데요. 우리나라를 곧 떠나게 되는 벤투 감독이지만 앞으로 벤투 감독의 커리어를 응원합니다. 오늘 이슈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알쓸세잡이었습니다.